토마호크 스테이크 부위별로 커팅 후에 준비해드릴 건데요. 제일 먼저 잘라드릴 부위는 늑간살이라고 해가지고 가장 뼈 쪽에 붙어 있어서 손질해 드시기 많이 불편할 수도 있어가지고 주방에서 한번 손질하고 준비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그리고 늑간살 부분만 주방에 손질 후에 준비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저희 새우살 부분 커팅해드릴 텐데요. 이 부분은 새우가 누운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새우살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이 새우살이 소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밖에 다 나오지 않는 희귀 부위여가지고 토마호크 스테이크 세 가지 부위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테이크 부위예요. 이 부분이 새우살이에요. 꽃등심 부분 커팅해드릴게요. 혹시 오늘 스테이크는 미디움 레어 정도 주문해주셨는데 스테이크 굽기 정도 괜찮으실까요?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로 커팅해드릴게요. 스테이크는 새우살이 제일 부드러워가지고 바깥쪽에 부드러운 새우살 제일 먼저 드시고 그 다음 지금 자르고 있는 꽃등심, 마지막으로 뼈에 붙어있는 늑간살 순서대로 드시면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시고요. 앞쪽에 먼저 준비해드린 소금이 말돈 솔트라는 소금이 있을 건데요. 저 소금은 영국 왕실에서 인정받은 소금이라고 해서 가장 인-, 인기 있는 소금 사용하고 있고요. 저기 소금에 찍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스테이크 위에 통마늘이랑 같이 드셔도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시고요. 테이블 위로 한번 올려드려도 괜찮을까요?
네.